아이 참, 이거 잘 안 걸리네. <laughs> 오늘이 드디어 첫 만남이구나. 아, <laughs> 사장 우악배. 아, 너무 긴장된다. 어떡하지? 와, 진짜 반대다. 허리다. <laughs> 애들 오면 이걸로 놀래켜줘야지. <laughs> 아, 애들이 이제 슬슬 올 때가 됐는데. 헉, 왔다! 손님, 주문은 어떻게 도와드려? 얘들아, 반가워! <laughs> 여긴가? 맞는 것 같은데? 어? 와, 왁배님이다! 실제로 보고 싶었어요! 대박 신기해! 그쪽 아니야. <laughs> 어떡해, 릴파 언니. 실제로 보니까 너무 귀엽잖아. <laughs> 르르 언니도 완전 공주네, 공주. 너무 이쁘잖아. 버거 왜 이렇게 텐션이 높아? 술이라도 한잔 했어? 아니, 술은 저쪽에 마시고 있어. 캬, 좋다. 역시 내 취향은 이술 쪽이야. 아니, 이 언니는 만나자마자 인사도 하기 전에 뭔 혼술을 하고 있어. 에? 너가 뭐 누군데 임마. 고세구다 임마. 오, 반갑다 세구야. 왁배님이랑 같이 마시고 있었어. 아, 사장님, 여기 양주는 안 팔아요? 혼술이 아니었구나. 아, 세구님도 한 잔 받고 싶으셨구나. 말을 하지. 아이, 됐어요. 뭔 첫 만남부터 술이에요. 아, 너무 마셨나? 딸꾹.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 네, 다녀오세요. 안 돼, 여러분. <laughs> 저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? 머리 생각보다 작지 않아요? 어깨도 넓고? <laughs> 어, 뭐, 예. 그런 것 같네요. 어? 방금 뭐였지? <laughs> 아, 맞다. 나 멤버들 만나면 주려고 선물 사왔는데. 헐, 대박. 나는 아무것도 준비 안 했는데. 어? 주황색이네. 어머, 세구 언니, 그거 에르메스 아니야? 부담스럽게 그런 걸 다 사오고 그래.
우악배 당신은 어떤 삶을 살아온 건가요?
아, 레알 크크. 응? 뭐야, 너 어떻게 알았어? 아니, 진짜로 부담스럽게 그런 걸 다 사오고 그래. 맞다. 나 실제로 만나면 해보고 싶은 거 있었어. <laughs> 언니들 한 번에 다 들고 스쿼트하게! 이야, 진짜 재밌겠지? 어, 그거 참 재밌겠네. 와, 의상 봐, 무슨. <laughs> 그러고 보니 이네는 옷을 참 멋있게 입고 왔네. 오늘 좀 단아하게 입어봤어. 어, 어떡하지? 너무 긴장돼서 여태까지 한마디도 못했어.
언더아머 단속단 아이네.
비챤 언니 술 좀 그만 마셔. 근손실 와. 뭐, 뭐, 뭐라도 해야 하는데. 아이네 폰. 이, 이네한테 장난이나 한번 쳐볼까?
내 핸드폰 릴파 언니가 가져간 거였어? 아, 릴파 언니 진짜 짓궂다니까. 헤헤, 간수 잘하라고. 그래서 챌린지 이름은 아이네가 전부 들기. 어? 뭐야? 내 폰 어디 갔어? <laughs> 광.
복근 봐.
아, 바꾼 지 얼마 안 된 폰인데. 헤헤, 이내야 사실 그 폰 내가 훔쳐간 자식 잡히기만 해봐라. 음, 해가지고 음, 한 다음, 음, 한 다음에 평생 음, 하게 만들어줄 테다.
쓱.
그 뒤로 릴파는 정모에 나오지 않았다고 한다.
<laughs>
완전 반대다. 재밌네요.